민주당 법률위원장인 박균택 의원은 이화영 전 경기부지사의 대북 송금 사건이 조작됐다고 믿는다고 했습니다. 이 전 부지사는 지난 오일 쌍방울 불법 대북 송금 사건으로 대법원에서 징역 칠 년 팔 개월형이 확정됐습니다. 그런데 대법원 판결까지 조작됐다고 합니다. 정치적 목적의 사실 왜곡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. 박 의원은 북한에 일부 보내지도 않은 것을 도박자금으로 해외에서 사용한 것을 대북 송금으로 둔갑시키고 그 배경에 당시 이재명 경기지사가 관여한 것으로 사건을 조작했다고 했습니다. 당사자들 사이 내분으로 진술이 조작됐다는 의혹도 제기했습니다. 하지만 이 전 부지사는 쌍방울이 이재명 전 지사 방북 비용과 경기도의 북한 스마트팜 사업비 등 팔백만 달러를 대납하는 과정에 관여한 혐의로 일, 이, 삼 심 모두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. 쌍방울에서 법인카드를 받아 쓰는 등 수억 원의 뇌물과 정치자금을 받은 혐의도 모두 유죄로 인정됐습니다. 명백한 사실 증거가 없으면 결코 유죄라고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. 실제 이 전 부지사를 제외한 쌍방울의 전 대표와 임원 등 관련자 모두가 일치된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전 부지사도 당초 이 대통령에게 대북 송금을 보고했다고 진술했다가 번복했습니다. 정권이 바뀌고 이 대통령이 취임하자 명백한 증거로 확정된 대법원 판결까지 뒤집으려 합니다. 이 전 부지사는 법원이 검찰과 한통속이 돼 조작된 증거로 유죄를 선고한 것이라고 했습니다. 사면도 요구했습니다. 법원과 검찰이 한통속이라면 이 대통령에게 무죄를 주거나 구속영장을 기각한 판사들은 무언가요? 정치인들이 사법을 흔드는 일은 이제 그만둬야 합니다. 범여권에선 조국 전 장관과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도 사법 탄압 피해자라는 주장이 나옵니다. 자녀 입시 비리 등으로 대법원에서 징역 이 년형이 확정된 조 전 장관과 불법 정치자금 수수 혐의로 징역 이 년을 선고받은 송 전 대표 모두 검찰의 표적수사 때문에 희생됐다는 것입니다. 이 역시 의문의 여지 없는 증거에 의한 판결들입니다. 민주당은 이천이십일 년 일선 법원이 자신들에게 불리한 판결을 하자 판사를 탄핵 소추했습니다. 탄핵 사유나 과정이 모두 엉터리였습니다. 결국 헌법재판소에서 각하됐습니다. 민주당이 이제 이런 사실 왜곡과 막무가내 행태는 벗어나야 합니다.